집에서 이 과정만 거치면 더 맛있는 돈가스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레시피 대공개! 돼지고기 등심을 준비합니다. 페이퍼 타월로 닦은 후 저는 겉에 비계를 살짝 잘라주고 힘차게 두들겨줍니다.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시는 방법이죠? 자, 이제 저만의 비법 공개합니다. 사과와 양파입니다. 사과와 양파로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? 믹서기에 넣고 미림도 살짝 넣어주어 곱게 갈아줍니다. 곱게 간 소스를 준비되어 있는 돼지고기에 잘 발라줍니다. 그리고 냉장고에 살짝 들어갔다 올게요. 돈가스 만들 때 필요한 재료는 다 아시죠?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돈가스 고기를 꺼내 소스는 털어주시고 돈가스를 만들어줍니다. 하나하나 랩으로 포장하여 소분해줍니다. 냉동 후에도 잡내 없는 특급 비법 돈가스. 돈가스를 더 맛있게 드시려면 꼭 기름에 튀겨주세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